스크립트의 동작 확인을 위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볼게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기존 프로젝트에 덮어 쓸까요? 라고 할 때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집니다. 스프라이트는 지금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노란색 고양이 이 친구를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동작에서 여기 있는 모든 명령을 다 해보는 것은 좀 지루할 수 있으니까 주요한 자주 사용되는 몇 가지만 같이 공부를 해볼게요. 자, 그런데 동작에 앞서서 기본적으로 보통 우리 스크래치는 시작 부분이 있어요. 시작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벤트에 있는 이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이 녀석 한번 끌어다 오겠습니다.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로부터 어떤 동작이 보통 시작이 돼요. 이게 아주 기본적인 방식입니다. 자, 다시 동작으로 돌아와서 10만큼 움직이기, 이 블럭을 끌어와 볼게요. 끌어와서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초록색 깃발이 클릭했을 때 10만큼 움직이기 동작을 할 거예요. 초록색 깃발은 여기 오른쪽 위에 무대 위쪽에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라고 나오죠. 시작을 클릭하면 이렇게 10만큼 뚝뚝 움직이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블럭에 나오는 하얀 영역이 있죠. 하얀 영역은 직접 마우스를 올려보면 이렇게 편집 가능한 모습으로 바뀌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10이 아니고 나는 조금 더 많이 움직일래, 그러면 50으로 입력을 해보고 다시 한번 깃발을 눌러보면은 이번엔 조금 더 많이 움직였죠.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참고로 이 무대의 크기는 가로가 480이고 세로가 360입니다. 그래서 지금 스프라이트가 위치하는 좌표는 0,0이 되고요. 오른쪽으로는 240만큼, 왼쪽으로는 마이너스 240만큼, 그러면 총 480의 길이가 되죠. 네, 그리고 위아래로는 380이라고, 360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위로는 180만큼, 그리고 아래로는 마이너스 180만큼, 이렇게 나중에 좌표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네, 동작에서 보면은 여기 X, Y는 어디로 이동하기란 블럭이 있는데 이거를 끌어와서 X에 240 그리고 Y에 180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클릭을 하면은 X 240은 가장 오른쪽이죠. 그리고 Y 180은 가장 위쪽이에요. 그래서 지금 고양이가 가장 오른쪽 위로 이동했습니다. 반대로 가장 왼쪽, 가장 아래로 하려면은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되죠. 네, 다시 한번 클릭하면은 고양이가 여기로 이동을 했어요. 네, 중간에 놓고 싶어, 화면 중간에 놓을 거야 라고 하면 0,0을 입력하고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돌아왔죠? 자, 이 블럭은 삭제를 할게요.
그리고 아까 50만큼 이동하는 이 블럭은 10으로 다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10, 이렇게 10, 10 이동을 하는데 매번 클릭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만약에 고양이가 한 번에 10번 동안 이 동작을 똑같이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네, 물론 블럭을 이 10만큼 움직이기 블럭을 10번 복사해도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 스크래치에서는 이 제어 카테고리에 반복하는 기능을 제공해줘요. 여기 보면은 두 번째 있는 10번 반복하기 혹은 그 밑에 무한 반복하기가 있는데 10번 반복하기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10번 반복하기는 악어 입처럼 생겼죠. 뭔가 둘러싸는 모습으로. 네, 이렇게 10만큼 움직이기를 한번 둘러싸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명령을 만들면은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10번을 반복을 해요. 뭘 반복하냐면 이 10번 반복하기가 둘러싸고 있는 안에 있는 블럭들을 10번 반복해요. 그러면은 10만큼 움직이기를 10번 반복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스프라이트를 왼쪽으로 당기고 다시 초록색 깃발을 클릭해 볼게요. 네, 보이시나요? 지금 고양이가 10번 반복해서 10만큼 움직이는 거, 즉 10번 했으니까 총 100만큼 3번 움직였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작업을 반복하려면은 제어에 있는 몇 번 반복하기 혹은 무한 반복하기를 또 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 무한 반복하기로 바꿔볼까요? 10번 반복하기는 삭제를 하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록색 깃발 클릭하면은 네, 무한 반복하기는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이 빨간색 버튼, 멈추기 버튼을 누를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10만큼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근데 실제로는 우리 무대에서 더 이상 이동할 수가 없는 위치까지 오면은 거기에 멈춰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꼬리가 보이죠? 네, 다시 데리고 와서 또 반복해 볼게요. 네, 역시나 끝에까지 가서 지금 멈춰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무한 반복하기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고양이가 걸어가는 모습이 썩 자연스럽지는 않죠? 네, 지금 보시면은 그냥 귀신처럼 쭉 서서 가요. 그렇죠? 고양이가 걸어가지 않고 쭉 서서 갑니다. 자, 이걸 한번 바꿔볼게요. 형태에 보시면 모양을 바꾸는 부분이 있어요. 모양을 모양 1로 바꾸기 혹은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가 있는데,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가지고 와 볼게요. 자, 10만큼 움직이기 밑에 놓겠습니다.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하면 이 고양이 스프라이트가 가지고 있는 형태를 지금 선택된 거에서 그 다음 걸로 또 그 다음 걸로 이렇게 바꾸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모양을 클릭해 보시면 지금 고양이는 이 모습이 있고 두 번째 모습이 또 있습니다. 이 둘을 왔다 갔다 하면 조금 걷는 것 같나요? 자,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하면은 여기에 설정된 모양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바꿀 수가 있게 돼요. 다시 코드로 돌아와서 한번 해볼까요? 자, 이제는 어떻게 되죠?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무한 반복하는데 10만큼 움직이고 모양 바꾸고 또 다시 돌아와서 10만큼 움직이고 모양 바꾸고 이런 식으로 진행할 거예요. 자, 초록색 깃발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셨나요? 네, 고양이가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면서 걷는 모습으로 보이죠? 네. 지금 동작이 조금 너무 빠른 것 같으니까 시간을 조금 더 줘볼게요. 제어에서 1초 기다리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맨 처음에 있는 이거를 가지고 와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밑에 넣어 볼게요. 그리고 시간은 0.1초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0만큼 움직이고 다음 모양으로 바꾼 상태에서 조금 대기를 하고 다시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처럼 너무 빨리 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자, 다시 초록색 깃발을 한번 클릭해 볼까요? 네, 어때요? 이러니까 조금 더 고양이가 천천히 걸어가는 모습으로 보이죠? 네, 이런 식으로 형태에서 모양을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혹은 모양을 모양 1로 바꾸기 이런 것처럼 여기 화살표가 있는 이 콤보 박스로 보이는 애는 이거를 눌러보면은 스프라이트가 가지고 있는 모양을 목록으로 보여줍니다. 지금 모양 1과 2가 있죠? 네. 제가 왼쪽에서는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했으니까 무조건 지금 선택된 그 형태의 다음 동작으로만 바뀔 텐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딱 지정된 형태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은 모양을 모양 1 혹은 모양 2로 바꾸기 등등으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형태에 온 김에 조금 더 살펴보면은 크기를 10만큼 바꾸기 혹은 크기를 100%로 정하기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스프라이트가 조금 커요. 그래서 나는 얘가 약간 작은 크기였으면 좋겠어 라고 할 때 크기를 이렇게 지금 100%로 되어 있는 거를 막 80 정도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클릭해보면 네, 크기가 줄었죠. 네, 근데 이거 너무 작은 것 같아. 그냥 90으로 할래 라고 하면은 네, 자, 다시 클릭했을 때 100%를 기준으로 90%로 네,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혹은 크기를 뭐 10만큼 바꾸기도 해볼 수 있는데 이걸 클릭해 보면은 네, 이게 크기가 10인가 봐요. 아, 이거는 점점 키워지는 형태네요. 네, 자, 거꾸로 마이너스 10만큼 바꾸기를 하면은 점점 작아지는. 네, 그래서 만약에 어떤 게임을 만들다가 여러분들이 캐릭터가 어디 뭐 압정이 찔렸어요. 그러면은 아야 하면서 발이 퉁퉁 부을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그때 크기를 이렇게 좀 키워주는 10만큼 바꾸기를 뭐 10번 반복한다든지 그런 모습으로 해서 이렇게 점점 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삭제를 하고 말하는 부분도 있어요. 우리가 맨 처음에 이거를 활용해 봤었는데 말하기와 생각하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화를 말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어떤 아이템을 여러분들이 집었어요. 그러면은 뭐라고 하죠? 아이템 얻기 완료 뭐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자, 고양이가 열심히 걸어가다가 뭔가 아이템을 발견했어. 그리고 아이템을 주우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이템 얻기 완료. 혹은 생각도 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점점점이라 적혀 있는데 이걸 한번 해볼까요? 네, 이러면은 말풍선이 좀 바뀌죠. 생각하는 풍선으로. 이러면서 생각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습을 만약에 뭐 대화를 한다라고 할 때 이런 말하기 혹은 생각하기를 넣어서 또 더 생동감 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실제로 하나 프로젝트를 간단히 만들어 볼게요. 자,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그리고 기존 프로젝트에 덮어 쓰기를 하겠습니다.